저는 한국사이버성폭력대응센터에서 원래는 삭제 지원을 다 총괄하고 있다가 지금은 사무국 일을 하고 있는 리아 활동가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한사성에서 활동하고 있는 이효린이라고 합니다. 현재 피해 지원 활동을 총괄로 담당하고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박정현 활동가입니다. 현재는 삭제 지원 위주로 피해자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이제 지원 처음 시작하면서 할 얘기가 되게 많을 것 같아요. 특히 이제 피해자 지원의 초석을 거의 닦으신 분이거든요. 이효린 팀장님이.
이 활동을 시작했을 때를 떠올리면 정말 막막했어요. 일단 피해자가 무엇을 물어볼 때 제가 제대로 답변을 할 수 있는 역량이 되지 못했었거든요. 제가 과거에 이런 활동을 해왔던 경험이 <laughs> 없었기 때문에. 그래서 법을 하나도 모르는 거예요. 그리고 저도 경찰서가 익숙한 사람은 절대 아니고, 저도 경찰서 가본 적 없고, 재판 받아보는 경험도 없고, 그렇다 보니까 피해자분이 원하시는 무언가의 질문을 할 때, 제가 아는 게 없는 거예요. 답변을 하기가 너무 어려워서 힘들었었던 그런 기억들이 있습니다. 성폭력 처벌법을 지금이야 다 알고 있지만, 지금은 이런 사안이 어떤 법에 해당하고 어느 정도 수위로 처벌이 가능하고 재판 과정은 또 어떻고 어떤 것을 유의해야 되고 이런 것들을 지금에서야 다 숙지를 하고 있지, 처음에는 그런 걸 진짜 저도 모르고 리아도 모르고 정현도 모르고 다 모르는 거예요.
아무도 몰라.
근데 이걸 물어볼 것도 없는 거예요. 아는 변호사도 없고. <laughs> 그래서
저희가 처음에 막 너무 법알못이다 보니까 막 legal mind 이런 거 가져야 된대 이렇게 보면서 근데 legal mind가 뭐야? 이러면서 수근수근수근 막 거리고 <laughs> 다들 그런 수준이었었거든요. 그리고 그냥 법 자체에 대한 감각이 하나도 없었어가지고 그냥 법 조문을 봐도 분명 한국어인데 왜 모르겠는지 <laughs> 왜 모르는지도 모르고 막 그런 상황이었어서 저는 그때 이제 막학기 4학년 막학기였는데 졸업학점을 이제 채워야 되는 상황인데도 제가 원래는 경영학을 전공하거든요. 경영대를 다니는데 막 수강 신청표를 법학, 헌법 막 이런 걸로 채워가지고 한 학기 동안 그렇게 들었어요. 네.
리아는 그거라도 했지.
맞아. <laughs>
나 아무것도 안 했어. 처음 경찰서를 동행을 갔었을 때 피해 경험자분이 막 저를 엄청 의지하는 거예요. 제가 옆에 있으니까 엄청 든든하게 생각하시고, 저도 그때 아주 바들바들 떨었거든요.
사실 나도 모르는데.
<laughs> 너무 무서워서.
너무 무서운 거예요. 경찰 조사 처음 받으니까. 근데 피해자분이 막 저를 막 엄청 의지하면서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 고맙다고 하는데 저는 이분을 믿고 이분은 저를 믿고 서로를 믿고 <laughs> 의지하면서 조사를 받았거든요. 사실 그 조사가 별거 아니잖아요. 그냥 고소하는 그 과정인 것인데 뭔가 제가 거기에서 어떤 역할을 좀 해내야 된다라고 하는 부담이 있다 보니까
맞아. 그리고 경찰서 그 분위기도 너무 무서웠어요.
그랬던 것 같아요. 맞아요. 저는 별로 만나본 적이 있나요?
좀 가면 무섭잖아요. 네.
아니요?
없었죠.
네.
네. 그래서 저희 다 똑같았었어요.
없어, 없어.
그러다가 이 수사법률 지원은 뭐 결국에는 우리가 외부의 어떤 자원이라던가 전문가라던가 뭐 어떤 다른 외부 자원을 활용하는 방향으로 저희가 계속 발전을 해왔거든요. 물론 저희 내부 활동가들의 역량도 계속 강화하면서 공부도 열심히 해서 지금 또 현재 부족하지만 그래도 이제까 이 정도의 수준에 다다랐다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많은 피해 경험자분들이 이 피해로 인한 어떤 트라우마틱한 증상을 많이 호소를 하세요. 그래서 심리치료라던가 뭐 안정화 상담 같은 거 이런 걸 굉장히 받고 싶어 하시는데 역시나 그것도 저희가 문외한인 거예요. 심리치료도. 그래서 전문기관에 이것을 연계를 하게 될 때 당연히 아는 기관이 하나도 없으니까 일일이 그 적당한 기관들을 발굴을 해냈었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뭐 좀 소문이 괜찮은 그런 기관에 전화를 해서 성폭력 피해자의 심리치료 상담이 가능한지, 뭐 여성 상담사는 있는지, 뭐 이런 식의 발굴을 계속해서 지금은 어떤 기본적인 풀이 갖추어져 있기는 합니다.
음,
근데 그 전에는 어려웠어요. 특히 뭐 지역 같은 경우는 훨씬 힘들었던 것 같아요.
맞아. 지역 같은 경우에는 뭐 연계할 만한 기간도 애초에 없는 경우도 많고, 뭐 하려고 해도 대부분 뭐 무료 기간, 원래 있는 기간들, 뭐 국가에서 지원해주는 뭐 한두 개 정도 많아봐야.
음, 음, 음,
그래서 뭐 선택지 자체가 애초에 많이 없고, 네, 또 그런 기관들을 잘 알지를 못하고 소통을 잘 할 수가 없다 보니까 이 기관이 정말 믿을 만한 기관인지 아니면 피해자에게 또 다른 2차 가해를 하지 않고 올바른 상담을 할 수 있을지 그런 거를 잘 모르겠어서 사실은 좀 그런 부분에서 한계를 좀 많이 느끼는 것 같아요.
맞아. 맞아. 음, 맞아.
맞아.
그 기관이 이 사이버 성폭력을 잘 몰라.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이게 어떻게 된 일인지 <laughs> 다들
맞아, 맞아,
이것을
몰라.
맞아.
잘, 이게 무슨 피해지? 라는 걸 내가 구구절절 설명해서 동의 없이 뭐 성관계 영상이 촬영되어서 유포되었고 지금 이런 심리 상태고 이런 거를 매우 친절하게 설명해주지 않으면은 사전 정보가 없을 때 그 기관이 이 성폭력에 대한 이해가
음,
잘 이해가 없는 경우가 많으니까 특히 정현이 말한 것처럼 지역에 가는 경우에는 워낙 우리가 발굴할 수 있는 기관의 풀 자체도 모수가 적고 그래서 그런 힘든 점들이
음, 음,
맞아. 설명을 할 때 설명을 나는 다 했는데 근데 이것이 왜 성폭력인지 잘 이해가 안 가신다 해서 아, 그러니까 이러이러한 부분에서 성폭력이다라고 한 두 번, 세 번을 말씀드려야 아, 이제 그때서야 알아들으시고 아, 그럼 하겠다 뭐 그런 식으로
있었던 것 같아요. <laughs> 맞아.
음.
하시고.
맞아.
그래서 막 여성주의 상담 우리가 공부하자고 찾아다녔잖아요. 근데 여성주의 상담 그런 것도 많이 없고.
맞아. 그런 세미나도 굉장히 많지 않을 뿐더러 심리상담 전문가 중에 여성주의적 관점을 갖고 있는 사람이 너무 드물어가지고
음, 맞아.
웬만큼의 어떤 감수성이라던가 우리가 바라는 건 그냥 최소한의 감수성이잖아요. 2차 가해성 언어를 하지 않을 정도의 그런 걸 원했는데 그 정도의 좋은 상담 선생님을 찾는 게 굉장히 힘들었었던 것 같습니다.
음, 맞아.
그건 지금도 현재 진행 중인 것 같아요.
음. 기관 찾는 게 진짜 다 어려운 것 같아요. 저희 왜 심리상담 기관이랑 그 수사 법률에서 이제 도움 줄 수 있는 법무법인 같은 것도 다 그런 식으로 초반에 막 네이버 검색해서 <laughs> 나오는 거 다 전화해보고 우리랑 같이 우리가 이렇게 피해자 지원할 건데 같이 하실래요?
맞아요. TM하는 것처럼. 맞아. 맞아.
막 이렇게 전화해보고 다들 거절하고 맞아.
근데 우리 의심당하잖아. 이거 어딘데요?
아무도 몰라서
저희 이번에 새로 만든 비영리 민간단체입니다.
어딘데요?
어디에 있는 건데? 아, 여기 서울 내방역에 있고요. 이렇게. 자꾸 의심하셔가지고
맞아. 음.
눈물.
힘들었었죠.
그때 이제 찾아가기까지 해서 만났던 그런 법무법인이랑 그런 심리상담 치료 같은 기관에서 아직까지도 연계하면서 잘 지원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때 처음에 이제 <laughs> 연계했던 때가 지금까지 계속 오고 있어요.
맞아. 이 피해 지원이라는 게 진짜 굉장히 많은 전문 자원들이 필요한 영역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음.
근데 놀랍게도 이렇게 비전문인인 저희가 이 일에 투신하기로 결단하면서 어쩔 수 없이 전문성을 갖춰야지만 이 일을 수행해낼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과정들이 힘들었던 것 같고요. 특히 삭제 같은 경우도 아까 이야기를 드리긴 했었겠지만 <laughs> 리아가 컴퓨터를
네. 못해서 <laughs>
우리 다 문과잖아.
저는 진짜 너무나도 문과 사람이고 뇌에도 다 문학 이런 것만 들어있고 그런데 컴퓨터로 삭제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처음에 제가 딱 이제 삭제 지원했을 때만 해도 그게 엄청 주먹구구 시기였거든요. 야, 여기 올라와 있다. <laughs> 어떡하지? <laughs> 아, 이제 어떡하지? 막 이러면서 거기서부터 하나하나 찾아서 이제 들어가 보고 야, 삭제해달라고 하자 막 이런 식으로 막 연락해보고 연락처 어떻게 찾지? 막 이렇게 그런 식으로 다 이제 처음부터 시작을 했었고, 그리고 이제 유포되는 게 제가 그렇게 평소에 포르노를 막 찾아다니고 그러지 않다 보니까 플랫폼에 대한 이해도 많이 없었어요.
맞아.
마그넷 같은 거를 정말 왜 이런 게 있는지 잘 이해가 안 가가지고 그냥 주변에서 IT 관련하는 친구들한테 많이 물어봤거든요. 근데 제가 잘 이해를 못하니까 막 디지몬으로 예를 들어서 이제 설명해주고 막 이 마그넷은 디아블로몬이야 막 이러면서 디아블로몬 영상 <laughs> 보여주고.
근데 그거 리아만 또 이해할 수 있어. 우리 디지몬을 몰라가지고.
맞아.
아, 난 알아.
아, 그래? 나만 이해 못해 계속. 끝까지 이해할 수가 없어.
아, 그런 식으로 막 이제 천방지축 하다가 이제 어떤 영상이 인터넷 공간에 올라가면은 그 영상에 어떤 주소값이 반드시 부여가 되더라고요. 아, 그래서 그런 당연한 사실을 이제 뒤늦게 알게 되고, 아, 이런 게 있구나 하고 그 주소값 같은 것을 가지고 크롤링 프로그램 이런 것도 배워서 크롤링을 해서 이제 다 링크 같은 걸 다 수집을 하고 막 어떻게 하는지를 정말 0에서부터 100까지 다 해서 프로세스를 만들었던 것 같아요. 네.
맞아요. 그리고 그 플랫폼이 계속 변모하고 또 삭제를 하는 방식이 한 가지 루트가 아니라서 계속 그 기술을 발전시켜야 되고 그런 가해자들의 가해 방식이 복잡해지고 더 변모할수록 저희도 맞춰서 대응해야 되는 거예요.
맞아.
진짜 거의 모든 플랫폼 다 손댔었던 것 같아요. 그지?
맞아.
거의 저희 막 SNS, 뭐 포르노 사이트, 웹하드 이런 것뿐 아니라 막 유튜브라던가 최근에 나무위키 지금 고통받고 있어요.
나무 위키.
나무위키 삭제 안 돼가지고.
네.
그래서 이런 걸로 계속 고통받고 있어요. 특히 그리고 이런 걸 지원할 때 우리가 아무리 백날 천날 지운다 하더라도 당장 피해자분이 기대하시는 것처럼 막 하루 이틀 만에 다 지우는 건 사실상 불가능하거든요. 근데 엄청 오래 지원한 피해자분이 많으신데 그때 얼마나 지원했었지?
작년 9월부터 지원해서 아직도 지원하고 있으니까 거의 1년?
1년?
1년 동안 맞아 지원하는데 참,
음. 매번 새로 나와.
맞아.
음.
매번 새로운 데서 새롭게 나오고 심지어는 이제 자꾸 자기네들이 썰리는 걸 아니까 다른 각도에서의 썸네일을 올려서 막 아닌 것처럼 위장한다던가 막 그러는 거예요. 그거 보면 진짜 환멸이 나고 이렇게까지 정말 열이 받고.
맞아, 맞아. 음.
<laughs> 아, 순화했다.
거친 말을 하려고 하다가.
네. 열이 받으시는군요.
아니, 네, 열이 많아서 화가 나서 <laughs> 정말 너무 한 번 이게 유포가 되면 정말 완전 삭제가 불가능하다는 거를 계속 더 느끼고 있거든요.
네. 네.
이렇게 오랫동안 지원했음에도 불구하고 뭐 더 이전보다 가끔은 더 많은 양이 나올 때도 있고 어떤 한 시기에는 그럴 때 보면 너무 이 삭제 지원이라는 게 불완전한 지원 같고 완전한 피해 회복을 하기에는 너무 부족한 지원 같다는 생각이 많이 들어요.
맞아.
맞아.
기껏 다 이렇게 지원해서 지난달에는 거의 안 나와서 이제 다 됐나 보다 하고 피해자도 나도 안도했는데 그 다음 달에 갑자기 몇백 개 막 나오고 그러면은 피해자분의 심정도 너무 걱정되고 막 저희가 이제 집중적으로 삭제하는 피해자 영상을 올릴 때 막 썰리기 전에 보세요 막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맞아, 맞아. 음, 맞아.
왜냐면 우리가 쫓아다니면서 계속 그걸 썰고 있으니까 이거 썰리는 영상이니까 빨리 보라고 이렇게 올리거나 아니면은 진짜 열심히 해서 지워놓으면은 그 다음 날에 아 이거 왜 지워졌지?
맞아.
막 누가 이기나 보자 하면서 계속 올리는 거예요. 그 사람이 올리면 난 또 지우고 그러면 어 맞아.
실제로 누가 이기나 보자라고 썼어요. 그 가해자가. 거기 내용 안에다가.
5분 만에 다시 올라오고 그럼 또 지우고 또 지우고.
맞아.
근데 내가 평생을 그렇게 그 사람을 쫓아다니면서 5분 간격으로 지울 수는 없잖아요.
<laughs> 맞아.
그래서 너무 한계를 많이 느끼는 지원이었던 것 같아요. 네.
지금 저희가 하고 있는 지원들이 뭐 삭제나 뭐 수사 법률이나 심리치료 이런 최선을 다해서 그 피해자가 안전하게 일상으로 돌아갈 수 있는 그 모든 과정에서의 조력을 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사실상 그런 것들이 다 어떤 무조건 안전해질 수 있는 최고의 모범 답안은 아닌 거예요.
음.
삭제를 이렇게 백날천날에도 애초에 그 원본을 우리가 물리적으로 제거할 수 있는 방법이 존재하지가 않으니까 사후 처리밖에 될 수 없는 거고, 또 100% 삭제할 수 없다는 걸 저희가 애초에 피해 경험자분께 고지를 하거든요.
음.
다 지울 수 없다라는 것을 이미 알고 불안전한 걸 알면서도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음.
그 법도 우리 법
말이 안 나와.
성폭력 처벌법 안에 포함되지 않는 피해 경우가 엄청나게 많은데, 그리고 애초에 피해자가 피해를 받은 만큼 가해자를 처벌할 수 있는 것도 아니잖아요. 우리 현실적으로요. 내가 가해자가 감옥 가서 뭐 100년 살았으면 좋겠는데 그렇게 할 수가 없잖아요. 그 형사고소나 그런 민사고소의 과정들도 사실은 뭐 피해 회복의 하나의 시도인 것이지, 그게 완벽하게 안전해진다거나 뭐 괜찮아질 수 있는 최고의 방법은 아닌 거라는 걸 매일 느끼는 거예요. 예전에 우리 그 엄청 지원하던 분 중에 저희가 삭제도 막 엄청 해드리고 경찰 신고도 해서 가해자 처벌도 되고 어떻게 보면은 사실 우리가 할 수 있는 물리적인 지원을 다 들어갔어요.
음.
다 했기 때문에 약간 사후 케어 정도가 남아있는 그러한 분이었는데요. 근데 그분이 저랑 전화를 하면 저랑 통화할 때마다 제 목소리 들으면 막 우시는 거예요. 그분이 그렇게 우시는 게 무엇을 의미하는지를 저희는 결국 이야기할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아무리 삭제를 다 하고 아무리 처벌을 했었어도 그럼 피해자가 과연 웃으면서 행복해질 수 있느냐라고 물었을 때 그렇지 않은 것 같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 생각하면 이게 참 우리가 하는 이런 활동들이 그냥 기술적인 것만이 어떤 정답이 될 수 없고 그거를 넘어선 다른 피해 회복이 존재해야 된다는 걸 생각하게 됐던 것 같아요. 계속 자기 잘못, 내 잘못, 내가 그때 그런 영상을 찍지 않았었더라면, 내가 그 영상을 보내주지 않았었더라면, 내가 그때 그 화장실을 이용하지 않았더라면, 결국에 이 피해에 대한 원인과 책임이 자기 자신에게 수렴되는 그러한 사례들을 너무 많이 보면서 우리가 이것이 당신의 잘못이 아니다라는 걸 항상 우선적으로 설명을 드리고 있는데요. 제가 아무리 말해도 이거는 당신의 잘못이 아니다. 이것은 폭력이고, 성폭력이고 이게 얼마나 구조적인 폭력인지에 대해 설명을 해도 그것을 소화해내는 분이 계시고 그렇지 못한 분이 있는데 소화를 해내는 경우에 훨씬 피해 회복이 빠르더라고요.
가해자가 잘못한 거다.
삭제도 하나도 잘 안 돼도 그래도 어떻게 보면 일상으로 좀 더 쉽게 복귀하시는 분이 있는데 그런 분들을 보았을 때 조금 더 자기 피해를 여성주의적으로 해석해내는 에너지가 있는 분이었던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맞아요. 워낙 이 세상이 계속 다 피해자 여성분을 탓하고 여성을 너무나도 저는 미워한다고까지 느끼거든요. 이런 피해자가 사실 하나도 잘못한 게 없는 거잖아요. 그냥 이제 찍혀서 유포된 게 어떻게 그거가 이제 피해자에게 뭐라고 할 이유가 되겠어요. 근데 댓글을 보면은 그 피해 여성을 너무나도 죽일 듯이 미워하는 그런 감정들이 되게 많이 느껴지거든요. 그런 문화가 계속해서 존재하기 때문에 우리가 당신 잘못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만으로도 되게 피해자분은 놀라실 때도 있어요. 그냥 이런 얘기를 하다니.
맞아.
<laughs> 사실 페미니스트들 사이에선 당연한 건데 성폭행 피해는 가해자 잘못이고 피해자 잘못이 아니다.
맞아.
이게 너무나도 당연한 건데 아직까지 이 사회에서는 그게 당연하게 받아들여지지 않고 계속해서 그런 사회의 영향을 받다 보니까 그분들이 우리한테서 상담을 받고 잠깐 괜찮아지다가도 세상에 나가면 너무나 힘든 일을 많이 겪고 다시 돌아오게 되는, 다시 그 피해 상태로 돌아오게 되는, 그게 너무 반복되는 게 좀 힘든 것 같아요.
일단 우리한테 찾아올 때 부끄러워 하잖아.
네, 맞아요.
너무 남사스럽고 내가 이것을 말하는 게 너무 자기 잘못인 것 같다고. 그게 미성년자일 때도 더 심한 것 같아.
맞아.
어. 아, 뭐 미성년자일 때는 또 학생으로서의 어떤 그런 도덕적인 거 있잖아.
음,
그런 것을 벗어났다라고 하는 죄의식이라던가 또 나이가 많으면은 어, 내가 어떤 여성성을 좀 벗어난 중년 여성인데 그러한 대상이 되었다는 것에 대한 남사스러움 <laughs> 이런 표현을 많이 하시는 것 같습니다.
음, <laughs> 맞아. 음,
그 다른 범죄를 당하신 분들은 특히 뭐 예를 들어서 강력 범죄라고 소위 말하는 뭐 절도라던가 뭐 살인 뭐 이런 피해를 당한 그런 사건을 봤을 때 사람들은 굉장히 피해자에게 이입을 하잖아요. 그것이 얼마나 큰 일인지 알기 때문에, 깨닫기 때문에.
음,
근데 가끔 보면 이런 성폭력, 특히 성범죄, 성폭력에 관해서는 그 가해자에게 오히려 감정이입을 하고 괜히 잘못 건드려서 제가 너무 예민해서 저 가해자 인생 망치게 생겼다 이렇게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저는 그것을 봤을 때 왜 하필이면 성폭력에 관해서만 가해자에게 그렇게 감정이입을 할 수 있는가?
맞아.
그것은 피해자의 피해 사실이 그다지 대단하지 않고 그다지 내가 공감할 수 없는 별것 아닌 것으로 치부되는 경향이 좀 있기 때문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최근에는 제 친구가 뭐 제 친구의 이제 아는 지인이 그 자신의 이제 남자친구와 이야기를 하다가 이런 남자친구가 그런 소위 말하는 국산 야동을 이렇게 공유를 해서 너 그런 거 보면 안 되는 거냐 아니냐 이런 식으로 싸웠대요. 근데 그 남자친구가 그 얘기를 하면서 야 너는 살면서 무단횡단 한 번도 안 해봤냐?
그러니까 죄 안 짓냐고.
음,
넌 죄 한 번도 안 짓고 사냐? 근데 그게 무단횡단과 이 유포 피해는 비교할 수가 없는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이거 성폭력인데.
성폭력인데 어떻게 성폭력을 무단횡단하고 비교할 수가 있는지가 이런 논리를 굉장히 많이 봐요, 인터넷에서도.
맞아.
참 얼마나 이 범죄가 이 폭력이 심각한 것인지 전혀 이해하지 못하고 있는 것을 자주 목격하는 것 같아요.
음.
맞아.
이게 이 범죄를 가해하는 사람들이 너무나 규모가 거대하고, 왜냐면 거의 일대 세상이잖아. <laughs> 일대 다수잖아요. 너무나 거대하기 때문에 누굴 탓하기도 너무 어려운 거예요. 왜냐면 조회수가 정말 몇백만이고 몇천만이고 이런 상황에서 사실 한국인 절반 <laughs> 가까이가 다 내 가해자잖아요. 그러면 나는 이거랑 싸운다고 했을 때 한국이랑 싸워야 되고 막 그렇게 너무나도 거대해지기 때문에 피해자들이 그냥 포기하고 나를 탓하고 그냥 내 안으로 숨거나 그냥 이 세상과 단절을 하거나 막 그렇게 좀 더 쉽게 선택을 하시거든요.
맞아.
그게 차라리 쉬운 선택이니까.
맞아.
사실은 아무도 이것을 보지 않는다면 훨씬 더 이 문제의 규모가 줄어들 수 있을 텐데.
말이 안 되는 게 지금 포르노 사이트를 보면 저희 활동가들은 이 포르노 사이트가 정말 처참한 폭력의 현장이거든요.
네.
온갖 여성을 향한 폭력의 실태를 그냥 날것으로 보여주는 현장이라고 생각하고, 그래서 실제로 그 포르노 사이트에 저희가 매일 접속하는 것에 대한 어떤 심리적인 소진이 커요. 너무 트라우마틱하고요. 근데 놀랍게도 대부분의 그 사이트를 이용한 유저들은 그것을 유희를 위해 그 사이트를 이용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런 거를 봤을 때 이게 제가 막 아무리 잘못됐다라고 말하고 이렇게 보지 말라고 말해도 결국에는 보는 사람들이 존재하고 그런 포르노 사이트가 수백 개 있을 때 이건 개인이 노력한다고 될 문제가 아니라고 저희는 생각하거든요.
저는 근데 이 활동하면서 삭제하는데 진짜 에너지 소진이 크거든요. 그리고 너무나도 심리적인 충격을 많이 받아서 원래도 많이 먹는데 식비가 너무 많이 들어요. <laughs> 사실 저 이거 하면서 그냥 먹고 싶은 거라도 마음껏 먹고 싶은데 근데 또 이걸 한다고 돈이 들어오는 것도 아니잖아요.
그럴 것 같아.
그러니까 나는 무슨 항상 고문당하는 상태인 것처럼 계속 일하면서 막 망고 먹고 싶은데 망고 사 먹을 돈 없어서 막 망고 못 먹고 그냥 망고 생각하면서 잠들고 막 그런 상황인데 이런 활동가들의 어떤 기본적인 생계가 가능해지고 뭐 과일을 먹는다던가 아니면 어떤 그냥 보통 사람들이 하는 소비 있잖아요. 그런 소비를 안 해본 지가 너무 오래됐어요. 막 새 옷 사고 싶고 새 구두 사고 싶고 막 이런 것들. <laughs> 이런 것들을 하면은 제 좀 심리 상태에 많이 도움이 될 것 같고 소진되지 않고 계속해서 일을 해 나갈 수 있을 것 같은데 근데 저는 지금 거의 그 우물을 밑바닥을 <laughs> 계속 파면서 물 한 방울이라도 막 이렇게 주워서 먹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계속 느끼고 이렇게 계속 살았을 때 아주 빠른 시일 내에 망하게 되고 <laughs> 그럼 더 이상 한사성 활동을 할 수 없게 되고 그게 제일 걱정이 되거든요.
정말 소박하다.
그래서 후원이 좀 많이 들어와서 최저시급을 받고 싶습니다. 네.
사실 저희 3명 다 아르바이트를 하지 않으면, 추가 수입을 내지 않으면 생계를 유지할 수 없거든요.
네.
이 한사성 활동만으로는요. 제가 최근까지 당구장이나 <laughs> 저 알바를 했었는데 한사성의 활동은 상상하시는 것 이상으로 굉장한 격무에 시달릴 수밖에 없습니다.
네.
피해자는 계속 접수가 되고요. 저희가 지원하고 있는 피해자와 한 번 통화한다고 전화가 끝나는 게 아니고 계속 누적되는 구조거든요. 한 번에 수십 명의 피해자를 관리해야 되니까 시간적 여유가 없어요.
근데 지금 나는 생계를 위해 내가 내 월세를 내기 위해서 아르바이트를 가야 하는데 지금 통화하길 원하는 피해자가 있을 때 전 너무 고통스러운 거예요. 그럼 이 사람과 통화를 하기 위해 나는 결국 아르바이트에 지장을 줄 수밖에 없는 것이고 이것을 하나 택일해야 된다는 게 활동가로서 굉장한 고통이었어요. 뭔가 내가 피해자 대신에 당구장에서 큐대를 닦아야 한다는 그런.
맞아. 그리고 너무 물리적으로 불가능해. 우리가 그냥 꼭 해야 되는 일만 해도 하루에 거의 12시간씩 일해야 되는데 거기다 이제 부업을 한다는 것 자체가 물리적으로 불가능하고 그렇게 했을 때 몸이 망가지게 되어 있더라고요.
맞아. 맞아.
네, 계속 고장나서 출근을 결국 못하게 되고 막 그렇더라고요.
정말 할 말 많잖아. 지금 과일 몇 개 하고 있어?
맞아.
지금 4개.
과일.
4개를 <laughs> 하고 있고 하루는 과외를 2개를 해야 될 때가 있어요. 퇴근을 하고 저는 수원에 살거든요. 그럼 일단 아침 7시 반에 일어나서 이제 9시까지 출근을 해요. 그리고 일을 하다가 7시에 이제 보통 퇴근을 하니까 과외가 있는 날은 집에 가야 되니까 가면 이제 보통 9시가 되거든요. 9시에서 11시까지 하고 11시에서 1시까지 하는 거예요. 그러면 아무리 씻고 준비하고 빨리 자려고 해도 2시, 2시 반에 자고 7시 반에 너무 저는 그러니까 심신이 지쳐서 그리고 심지어 삭제는 심리적으로나 이게 육체적으로 너무 힘들잖아.
맞아.
맞아.
그러니까 내가 이것을 빨리 하지 않으면 피해자는 고통을 받고, 그러니까 나는 빨리 해야 되는데 내 몸은 따라주지 않고, 그러니까 이게 계속 그 굴레가 반복이 되고 우리가 너무 가끔 가다 이것을 지속하기 위해서는 휴식이 반드시 필요하다고 생각을
음, 맞아.
맞아.
하는데 우리만 계속 갈리고 있으니까 다른 우리를 대체해줄 사람이 존재할 수 없으니까 돈이 없으니까 이 돈을 받고 할
음.
<laughs> 맞아.
사람이 없는 거야. <laughs> 그래서
바보가 아니고서야 누가 이 돈을 받고 이만큼 일을 해.
맞아. 저희가, 맞아.
한 명도 휴가를 돌아가면서 갈 수가 없는 상황이니까 돈이 없어서 이 더러운 자본주의 사회가 우리를.
저희가 채용을 너무 하고 싶습니다. 저희와 같이 활동하고 싶은 활동가를 너무 구하고 싶은데 조건이 좀 까다로워요.
맞습니다.
네, 시간이 많고 돈 욕심이 전혀 없는데 여성주의적 관점을 갖고 있는 <laughs> 비영리 민간에서 투신할 어떤 결단이 되어 있는 사람, 그런 사람을 찾고 있거든요. 돈이 없어가지고.
맞아.
좀 더 자원이 풍족하다면 저희 활동가 개개인들이 자기 자신을 돌보면서 이 활동을 병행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요. 지금 너무 모든 활동가가 120%, 150% 그 이상의 자기 에너지를 소진해가면서 여기에 투쟁을 하고 있는데 이것을 조금 더 분배해서 저희가 안전한 어떤 안정적인 생활을 영위하면서, 영위라고 말할 것까지는 없고 그냥 유지하는 <laughs> 정도로 하면서 이 활동을 지속해 나가고 싶습니다.
음.
여러분의 <laughs> 도움이 필요합니다.
네.